예, 안녕하십니까 금양주주 여러분, 대장주식입니다. 자, 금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양은 일단 좀 제가 계속해서 안 보여드렸는데 전체적인 시황을 조금 봅시다. 시황을 보고 나서 이제 조금 차트 분석을 하던 금양 전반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아니, 그래도 금양이 지금 시황이 의미가 없는 건 맞거든요. 그래도 전반적인 시장 돌아가는 상황을 알아야지 금양이 계속 빠지는데 시장이 안 좋아서 빠지는지 진짜 금양만 문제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알 거란 말이에요. 지금 현재 뭐 대략적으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금양이 유증가인 삼만 팔천구백팔십 원보다 지금 십사 퍼센트 정도 더 빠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금양이 지금 유증에 지금 난 성공할 수 있을까, 이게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은 장이 회복되면서 받쳐줘 올라가서 유증가보다는 높은 주가로 형성이 되어야지 납입일날 유증 납입을 하지. 뭔가 건덕지가 있어야지. 그리고 회사적으로 무언가 확신을 줘야지 유증 납입을 하지, 주주들이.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아마추어 같은 회사 운영을 좀 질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금양 안티 아닙니다. 금양 안티면은 내가 금양 십팔 이거 파세요, 이 족같은 회사 이러겠지. 안 그러잖아, 내 성격에. 금양이 뭐 기본적으로 어 제가 자료들 내가 좀 뿌려 드릴게요. 어, 이거 금양 테슬라 가계약서, 어, 벤츠 가계약서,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부산시로부터 어, 지원받고 있는 지원 내용들, 뭐 그 다음에 지금 금양 공장에 드림팩토리 투에 들어가는 설비 진행 상황, 요런 것들 싹 다 내가 힘들게 구했거든요. 요거 자료 그냥 리포트 형식으로 만들어서 제가 뿌려 드릴 테니까 대장주식 구독 안 해도 돼요. 구독 취소해도 돼. 근데 요거는 그냥 받아가세요. 내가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고, 애국이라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내가 그냥 보내 뿌려 드릴 테니까 그냥 이거 받아가세요. 그냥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어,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아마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에 요거 자료 자동으로 전송될 거거든요. 읽어보시고, 지금 금양 때문에 힘들잖아. 그렇죠. 지금 멘탈 털리잖아. 나도 털리는데 여러분들 어떻겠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 멘탈을 회복할 수 있는 거는요, 돈이에요. 돈. 내가 지금 계속해서 아침마다 시초가 매매, 단기 수익 매매로 타점 잡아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이번 달만 하더라도 내가 뭐 네이처셀 칠십 퍼센트 이따 보여드릴게. 디에스 단석 백 퍼센트, 뭐 루미르 사십 퍼센트, 삼부토건 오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전진건설로봇 삼십 퍼센트, 뭐 디에스, 아, 더본코리아 이십 퍼센트에서 요번 달만 하더라도 삼백 퍼센트가 넘는 초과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요거 여러분들도 잡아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잡아드릴 테니까 그냥 <coughs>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리포트 도착하는 거 영상 끝나고 읽어보세요. 영상 끝나고 읽어보시고 지금 상하는 멘탈 오늘부터라도 내가 잡아드리는 타점 중심으로 해가지고 수익 좀 만들어 봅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그러면은 시황 한번 보러 갈게요. 시황 보러 갑시다.
그러면은 일단 시황부터 한번 봅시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다섯 시 반입니다. 예, 이제 미국장이 얼추 마무리가 되고 해가지고 시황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국내 증시 어, 말씀을 조금 드렸겠지만은 어제 옵션 만기일이었어요. 옵션 만기일. 옵션 만기일이 뭐냐 하면은 뭐 이 옵션이라는 게 오르고 떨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배팅을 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한국 시장 자체가 워낙에 많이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옵션 만기일에 이 만기 물품들이 전부 다 콜옵션이라고 하죠. 위로 올라가는데 배팅이 되었고, 그것 때문에 장 초반에 우리 시장 쫙 하고 올라왔었어요. 그랬는데 이거 올라왔던 것들이 결국은 이거 옵션 만기일에 옵션들이 다 끝나고 나니까 다시 그대로 내리꼽더라. 어, 어제 뭐 그래가지고 잠깐 떨어졌을 때 거의 막 이 퍼센트씩 떨어지고 그랬단 말이에요. 아, 좀 많이 힘든 시장이었고, 결국은 코스닥 지수가 육팔일, 코스피 지수가 이사일팔. 와, 십팔 진짜 욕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안 좋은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제 일본이나 중국이나 좀 다 빠지긴 했어요. 옵션 만기일 영향으로. 근데 우리나라는 너무 많이 빠졌었잖아. 뭐 거기에다가 뭐 아무래도 미국 시장도 거의 영 점 칠 퍼센트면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거 자체가 지금 또 안 좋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에스앤피 빅스라는 이 친구 자체가 지금 뭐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양봉을 형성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전반적으로 다 빠지긴 했지만은 이 에스앤피 빅스라는 지수 자체가 조금 아래 타방으로 계속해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다만 그동안에 계속해서 올라갔던 미국 시장이 한숨 쉬어가고 있고, 테슬라 역시도 지금 좀 많이 올랐었다가 이제 다시 정상화되면서 이제 다시 이 부근에서 자리를 잡겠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미국 시장은 나쁘다라고 볼 수가 절대 없어요. 어, 우리나라 시장만 나쁜 거예요. 이런 시장에서 진짜 밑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아무거나 주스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진짜. 오늘 조금 빠지긴 했지만은 여전히 비트코인 팔만 팔천 불 위에요. 이거 요번 달 초만 하더라도 이 자리였어요. 이 자리. 요번 달 초만 하더라도 어, 육만, 육만 칠천 불, 육만 팔천 불 요랬어요. 떨어지던 자리였어요. 나 혼자서 여기서 팔만 불 올라간다 그랬었거든. 해가지고 여전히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세라면은 외국인들은 사실 국내 시장보다 비트코인 시장이 더 맛있단 말이야. 외국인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는 이러한 하락장에서는 어, 떨어졌다고 아무거나 잡는 거 아닙니다. 진짜 그러면 안 돼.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올라가는 것들이 다 공격적으로 올라가겠지만은 진짜 아무거나 잡으면 안 돼요. 자, 저 같은 경우에도 매일매일 타점을 여러분들께 뿌리고 있고 나눠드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실제로 이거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드리는 타점이 기본적으로 종목을 잘 아는 친구들이야. 단타로 들어가더라도. 단타도 짧게 오르는 걸 알아야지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게 네이처셀을 제가 언제 드렸냐면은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날 드렸어요. 어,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날, 이날이에요, 이날. 이틀 연속으로 이만큼 올라간 날부터 나는 들어갔어. 그렇게 해서 촥 하고 올랐어요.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날 한번 개미 털었죠. 개미 털고 나서 상한가 한번 가고 최고점을 한번 찍었단 말이야. 어, 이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다음날 육십 퍼센트 이상 축하드린다고 하고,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기록 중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나? 냅뒀어요. 그냥 냅뒀어. 냅두고 나니까 뿌악 하고 다시 올라가잖아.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네이처셀 백 퍼센트 더 가죠. 백 퍼센트 더 갈 것 같습니다. 냅두십시오 라고 했고 어제도 올라갔잖아. 어, 어, 그저께 종가 기준으로, 어, 네이처셀 칠십 퍼센트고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기록 중이에요. 보시면은, 어, 이거 백 퍼센트 이상 메가히트 칠 것 같다라고 했죠. 이것도. 그럼 백 퍼센트짜리가 한 개, 한 개 이상은 더 있다는 건데, 자, 이거 봐보세요. 디에스 단석. 요거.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일월 일일 이번 달 오전에 들어갔어요. 첫날 오전에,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오전에 들어가니까 아홉 시 사 분쯤에, 그러니까 올라간다고 아홉 시 십칠 분쯤에 좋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단석 좋다고 이야기한 게 오십칠 분 쫙 하고 올라가니까, 단석 좋지 오전에 빡 한 시간 만에 올라가니까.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가다 한번 꺾였어요. 이때 못 판 거 되게 아쉬워할 수도 있었는데 저는 꺾였을 때 뭐라고 했냐, 야씨 매수가 불타기 가자 라고 했어요. 나는 불타기를 가는 사람이에요.
올라가면 종목을 잘 아니까 불타기 가는 거지. 그래서 단석 매수하겠습니다 하고 불타기 여기서 들어가서 촥 하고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상한가 간 날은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상한가 간 날 단석 처음에는, 어, 이렇게 빌빌거리니까 슈팅 나올 때까지 홀딩, 상한가 상한가 단석 상한가 근접, 최초 매수 대비 구십 퍼센트, 상한가 냅두길 잘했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디에스 단석, 어, 상한가 기준으로 구십삼 점 사오 퍼센트. 그리고 올라간 날 백 퍼센트 달성했지. 백 퍼센트까지 보여드릴게. 어, 실제로, 어, 백 퍼센트 간 거. 자, 봐보세요. 백 퍼센트. 음, 수익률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기본적으로 내가 주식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장도 알고 시장도 알고 종목도 잘 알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떻게 흐를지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얼마에 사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죠. 쫄지 마. 어, 그냥 쫄지 말고 밑에 떨어졌다고 바닥에 있는 거 줍지 마. 그냥 차라리 제가 잡아드리는 것들 그냥 꾸준히 들고 들어가세요. 최근에도 뭐 삼부토건 오십 퍼센트 뭐 이런 것들, 더본코리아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잡아드리는 것들 중심으로 매수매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지금 물려있는 종목도 결국은 제가 영상을 찍는다는 거, 이거 제가 타점이 슬슬 보이기 시작한다니까. 그래가지고 자, 이거 이제 슬슬 리포트 도착할 거예요. 제가 보내드린다 했던 종목을 리포트 도착할 건데, 이 리포트 결국은 그런 거야. 이 리포트 결국은 제가 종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명동 사채시장, 뭐 안 그러면은 여의도 증권가, 뭐 아니면은 진짜 필요하면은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모건 스탠리, 제 친구들 있는데요, 애널리스트들. 예, 제 교환학생 시절에. 그래가지고 제 친구들까지 다 취합한 자료들, 이런 것들 전부 다 포함해서 정리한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고, 이 정도 리포트를 쓸 수 있다는 거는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타점을 잡는다는 거예요. 어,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따박따박 수익을 만들어 드릴게. 자, 이제 곧 도착할 리포트 있잖아요. 영상 끝나고 읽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따박따박 한번 수익 한번 내봅시다. 이렇게 시드머니 볼륨 올리다 보면은 결국은, 결국은 받쳐져서 올라갈 때, 어, 타점이 잡힐 거잖아. 이 타점에서 여기서 번 돈들 다 넣을 수 있어서 내가 물린 종목들 쉽게 해결할 겁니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지금이라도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영상 끝나기 전에 리포트 도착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는 저랑 같이 신길전에서 어, 따박따박 수익 한번 잡아봅시다. 아이고, 말이 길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차트 한번 이야기 해보러 갈게요. 차트 보러 갑시다. 차트 보고 이제 이 아까 말씀드렸던 리포트에서 뭔가 조금 수위 조절할 수 있는 거는 수위 조절해서 몇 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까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차트 보러 갈게요. 그냥 차트를 한번 봐야 되는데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차트 의미 좆도 없습니다. 금양은. 어, 차트 의미가 없어 지금. 금양 차트에 무슨 의미를 가져 이거를. 어, 그냥 졸라 빠지는 거지. 시장이 빠져서 빠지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양은 이전 저가가 아니라 유증가보다 지금 밑으로 빠지는 게 문제예요. 이게 지금 금양이 유증을 연기를 했잖아요. 유증을 연기한 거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심리 상황이 있습니다. 일 번, 진짜 누락을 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공시를 띄운다. 와, 근데 이거는 지금까지 계속 난 사고 아닙니까? 에스엠랩 때도 뭐 이게 뭔가 어, 서류상 문제가 있어가지고 자진 철회를 했다며. 이것만 있냐? 그 감사보고서 쓸 때 예전에 잘 나가다 떨어졌잖아. 감사보고서 쓸 때도 결국은 재무부서 실수로 해가지고 뭐 그거 했다며. 그리고 이번에 유증도 결국은 이것 때문에 실수로 그걸 했다는데, 아니 십팔 이 정도면 사람을 잘라라 이 병신들아. 뭐 하는 거야. 시총 사, 사조가 넘던 회사가 시총이 지금 일조 오천억이에요. 뭐 하는 짓이에요. 팔십 퍼센트가 빠졌어 이 개 같은 거. 주주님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를 회사도 조금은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결국은 주가를 조금 올리고 싶은데 능력이 없는 거야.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를 풀기도 싫고 능력도 없고. 솔직히 내가 말할까요? 금양 내가 나 아니 진짜 배터리 아저씨 같은 홍보이사 하나만 제대로 만들어 가지고 다시 한번 홍보 나발 싹 풀잖아요. 그러면 촥 하고 올라가요. 근데 문제는 이거 나발 잘못 풀면은 잡혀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금양 지금 상황이면은 배터리 아저씨는 옛날이라 가지고 뭐 그냥 벌금 내고 치웠지만은 주가 좋을 때라서 지금 막판에 막판까지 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거를 류광지 회장이 해라. 전면에 나서 가지고 주가 올라간다. 근데 그럴 능력도 없고 배포도 없으니까 유증을 연기를 한 거야. 주, 시장 회복되면 주가 올라간다고 보고 유증가보다 위로 올라간다고 보고. 결국은 이 아마추어 같은 경영과 배포 없는 경영 때문에 지금 현재
주주들만 손해를 보고 있어. 어, 주주들만 손해를 보고 있어요. 금양 기술력에 대해서 나는 의심을 안 해요. 근데 회사 운영 자체를 병신처럼 하잖아요. 그런 거야. 최고급 식재료를 가지고 왔는데 요리를 최현석이 하는 거랑 여기 대장 주식이 하는 거랑은 차이가 있을 거란 말이야. 내가 아무리 요리를 최고급 재료를 해봤자 어, 이상한 거 처음 보는 요리 방법으로 하잖아요. 망쳐요. 재료 다 버려. 근데 최현석 셰프가 하면은 그지 같은 요리 재료도 아주 맛있는 식재료가 된단 말이야. 아, 맛있는 요리가 된단 말이야. 똑같아요. 금양이라는 이 최고급 기술력을 가지고 병신처럼 운영을 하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되는데, 나는 솔직히 주주들이 모여서 이거 운영진 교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기술력이 진짜라고 하면은. 기술력이 진짜라는 전제는 이제 리포트 도착했을 거예요. 리포트 읽어보면 얼추 나는 기술력에 대해서는 신뢰를 하고 있어요. 다만 이 운영 문제 빠르게 해결이 되어야 된다고 보고, 이거는 좀 우리들이 좀 똘똘 뭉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강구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거 리포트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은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도착하신 분들은 리포트 영상 끝나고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아까 시황에서 보여드렸지, 어, 타점 좀 따박따박 잡아가서 멘탈 상하는 일 없이 수익 좀 만들어 봅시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지금이라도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팔월 오일. 어, 팔월 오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구월 사일이죠. 어, 구월 사일. 그리고 어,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어, 오백 퍼센트 이상 간, 어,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어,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팔월 오일부터 봅시다. 어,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그냥 단순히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이거 자 팔월 오일입니다. 팔월 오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팔월 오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팔월 오일이면은 이날인가요? 팔월 오일. 어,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어, 브이아이 이상을 갔어요, 이때. 어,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브이아이 갔다 하면서 그때, 예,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그, 어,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팔월 오일이었죠. 팔월 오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어, 이날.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사 일 만에 거의 한 삼천이백 원이 사천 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어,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갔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어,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어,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팔월 오일날, 어, 팔월 일, 이, 삼, 사, 어, 팔월 오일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어, 진원생명과학 거의 오십 퍼센트, 어, 수젠텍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예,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구월 사일이었죠. 구월 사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구월 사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어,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어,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어, 이거 샤페론 어제
예, 샤페론은 어, 일단 구월 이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어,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음,
여기에다가 뭐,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음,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어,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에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이백사십일 선.
셀루메드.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어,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줬기 때문에 추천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네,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구월 이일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이천삼백 원짜리가 사천사백이십오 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어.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구월 오일이죠. 어, 이날이에요, 이날. 어, 아, 이날이죠. 어, 구월 사일. 어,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사, 샀다고 쳐도 이천오백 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사천 원. 예, 거의 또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먹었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구월 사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사, 이게 최초 시가가 사백일 원이에요. 사백일 원이 칠백십구 원. 이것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어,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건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어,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 칠월 이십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칠월 이십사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네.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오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만 칠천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오백만 원이 오백, 오백 퍼센트 이상이에요. 오백 퍼센트 이상. 이날 시가가 이천사백 원이었어요. 이천사백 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어, 이천, 이천사백 원이 어, 일이라면은, 아, 백이라면은 어, 만 칠천삼백십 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만 칠천삼백십 원 곱하기 백 나누기 이천사백은 어, 칠백이십일 퍼센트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백이십일 퍼센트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오백 퍼센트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칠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어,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